강남역 사건 이후 대두된 잠재적 가해자론, 모든 남성들을 대상으로 여성을 대상으로 한 폭력을 저지를지도 모르는 사람 이라는 꼬리표를 붙이는 논리입니다. 이런 사고의 기저에는 칠십 년대 후반에 유행했던 페미니즘의 한 분파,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이란 남성의 성적 판타지란 것이 근원적으로 폭력적이고 지배적이며 그로 인해서 여성은 지배당하고 피해자가 되기 때문에 남성의 성욕을 적극적으로 절제해야 한다고 보고 있는 사상입니다. 또한 안티포르노 페미니즘 이전에는 세상의 문화는 대부분 남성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고 우리 사회에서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현상들이 남성의 젠더 권력을 강화시키고 여성에게는 불리한 기울어진 운동장의 구조를 띠고 있기 때문에 여성은 사회적으로 열등성을 띠게 된다는 radical 페미니즘의 사상이 있다고 했었죠. 대한민국의 주류는 안티포르노 radical 페미니즘입니다. 이 사상 속에서 남성들은 그야말로 잠재적 가해자죠. 그들의 주장대로라면 남성들은 남자끼리 연대하며 여성을 자연스레 배제하고 있고 폭력적인 성욕으로 여성 인권을 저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안티포르노 radical이 강세인 한국에서 인터넷에 페미니즘이 퍼지던 이천십오 년에 한남충 등의 혐오 발언을 내뱉던 자들이 헤게모니를 잡았으니 한국에서 페미니즘 이미지는 남성 혐오자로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페미니즘은 남성 혐오가 아닙니다만은 안티포르노 radical을 근간으로 하며 남성에게 욕설을 뱉는 것을 페미니즘으로 포장하는 커뮤니티 페미니즘이 주류인 한국 사회에서 페미니즘은 남성 혐오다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 그것은 오해다 라고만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페미니즘을 따로 공부하지 않은 사람들이 그런 시선으로 보게 만든 것은 페미니즘의 탓이니까요. 그렇다면 영원히 페미니즘은 남성 혐오에 고여서 악마가 된 채 썩어 문드러지는 미래만을 맞이해야 할까요? 영원할 것 같던 이런 기조도 어느 순간 밀려나 버릴지도 모릅니다. 미국에서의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이 밀려나고 상호교차성 페미니즘이 주류를 차지했듯이요. 물론 안티포르노의 후유증은 남아있지만요. 한국의 안티포르노 페미니즘 유행도 그 후유증 중 하나일지 모릅니다. 오늘은 팔십 년대 초반 성전쟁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고 그에 대항한 성긍정 립스틱 페미니즘을 이야기해보시죠. 한국에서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이 유행했듯 미국에서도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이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성해방주의에 대항해 나타나면서요. 페미니즘 영상 일 편에도 나왔듯 천구백육십 년대는 서구 사상의 격동의 시기였어요. 약자나 소수자를 앞세워 문화적 자유를 부르짖던 육팔혁명, 이때 성해방주의나 정치적 올바름이 태동하기 시작했죠. 이를 기점으로 성소수자도 주목을 받기 시작했으며 비디에스엠 같은 성적 취향도 자유롭게 표현될 수 있게 되었죠. 바로 이 육팔혁명이 성해방주의의 태동이었습니다. 성해방주의란 말을 들으면 많은 사람들은 그래서 길가에서 섹스를 하고 그러자는 얘기냐? 성적 욕구를 마음껏 표출하자는 얘기면 상대의 의사랑 관계없이 강간을 해도 되겠네 같은 생각으로 문란한 사상이라고 보는 경우가 많지만, 성해방주의는 사회적으로 과도하게 억압되어 있는 성에 대한 금기를 해방하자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이야기보다 섹스에 대한 이야기는 보수적이죠. 분명히 논의가 필요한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섹스와 관계된 이야기를 논한다는 것 자체를 부끄럽게 여기는 풍토 때문에 논의가 되지 않고 어물쩡 넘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성에 대한 이야기는 무조건 불편하게 여겨지죠. 소위 보수적인 가부장적인 환경일수록 더더욱 그렇습니다. 기독교 계열에서는 결혼한 사람 외의 성관계를 금지하고 있고, 유대교나 이슬람교는 말할 필요도 없겠죠. 그렇다면 대체 왜 성을 터부시하는 현재의 문화를 바꿔야 하냐고요? 당연히 성적 억압을 하는 사회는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이죠. 성적인 의사표현을 부끄러운 것으로 느끼는 문화 때문에 여성의 no는 no가 아니다 같은 말들이 활개칩니다. 왜? 여성이 섹스를 하고 싶다라고 말하면 변태 취급하니까 좋으면서도 싫다고 말해야 되는 사회 때문에 진짜로 싫다고 하는 여성을 튕긴다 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여성만이 이런 성적 억압의 희생자인가요? 남성들도 이런 문화 속에서 고통받곤 하지요. 여자친구가 싫다고 해서 손을 잡지 않는 남자는 숫기가 없다며 지탄을 받기도 합니다. 여성 스스로가 표현을 하지 않아놓고 싫다고 한 자신을 제압하지 않는 남성에게 남자답지 못하다 라고 조롱을 하지요. 우리는 성적 욕구를 표현하거나 성적 자기결정권을 행사할 때 너무나도 많은 사회적 억압에 부딪혀요. 그렇기에 성해방주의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선이라면 사회의 성적 관습과 고정관념을 탈피해야 한다. 누구랑 하든 몇 명이랑 하든 어떻게 하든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는 선이라면 상관이 없고, 그런 표현도 타인을 위협하는 수준이 아니라면 이상하게 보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성적 억압을 주장하는 성엄숙주의자들은 성해방주의자의 눈에는 다 위선자처럼 보입니다. 성을 나쁜 것처럼 대하는 그들 중에 섹스를 안 하는 사람이 대체 어디 있겠냐고요. 청소년에게 섹스를 제대로 가르치지 않으면서도 아이들이 성적으로 문란해진다고 성엄숙주의자들은 경계하지요. 제 학창시절 배운 성교육은 배란수정 착상 수준이었어요. 보건선생님조차 민망하다는 듯이 다들 알 거 다 알지? 라고 하며 자습을 시켰으니 대체 어떻게 해야 수정을 하고 착상을 하는지는 각자 컴퓨터로 자율학습을 했어야 했죠. 아이들의 교육교재가 포르노밖에 없는데 각종 성적 판타지에 절여진 것을 보고 자라는데 대체 어떻게 올바른 지식을 습득할 수 있겠냐고요. 섹스 얘기를 터부시하는 사회에서 올바르고 건전한 섹스가 무엇인지 논할 수나 있을까요? 이런 사고는 언급했듯 프랑스의 육팔혁명에서 시작했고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사상가는 고 마광수 교수입니다. 연세대 국어국문학과 교수인 마광수 교수는 본인의 소설 즐거운 사라가 음란물이라는 이유로 수업 중에 체포되어서 실형을 살게 되었죠. 육십 년대 이야기냐고요? 천구백구십이 년 이야기입니다. 즐거운 사라는 여대생 사라가 쾌락주의적인 모습으로 섹스를 하는 소설인데 말 그대로 야한 소설입니다. 야설. 수위가 딱히 높은 수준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 소설은 사회의 엄숙함을 지켜야 할 교수가 썼다는 이유로 음란물로 지정되었죠. 사실 즐거운 사라보다 수위가 강한 소설들도 많았지만 연세대 교수씩이나 되는 사람이? 라는 인식으로 유달리 지탄의 대상이 되었죠. 그 당시 한국에는 표현의 자유라는 말은 요원했기 때문에 마광수 교수는 사회적으로 변태라는 낙인이 찍어졌고 심지어는 아직까지도 재출간이 안 되고 있습니다. 변태 교수라는 낙인과 달리 학생들을 존중하며 성추문이라곤 전혀 없던 사람이었지만요. 성에 솔직해야 한다는 사상으로 쓴 소설이 처벌을 받고 그 결과 교수연금도 받지 못하게 되어 생활고를 겪게 된 고 마광수 교수님은 이천십칠 년 구월 오일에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윤동주란 시인의 시들에서 공통적으로 부끄러움이라는 감정을 발견한 위대한 국문학자를 선진국이라고 자부하는 한국에서 성에 개방적이었다는 이유만으로 탄압하고 외면한 거죠. 미약하게나마 이 영상으로 마광수 교수님을 추모합니다. 이야기는 돌아와서 다시 페미니즘 이야기입니다. 일 편에서도 말했듯 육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까지는 천구백사십구 년에 출간된 시몬 드 보부아르의 제이의 성을 시작으로 페미니스트들이 여성신화, 모성신화 등에 녹아있는 여성성의 강요 등을 지적해내며 법과 제도 이상의 문화적 차별들을 짚어내기 시작했어요. 이 시기의 페미니스트들을 제이파 페미니스트라고 합니다. 전미 여성기구라는 것을 만든 베티 프리덴도 이때 사람이죠. 보통 인식하듯 페미니즘과 육팔혁명은 서로에게 우호적으로 영향을 주고받았습니다. 해외에서 주류인 상호교차성 페미니즘이 모든 약자를 위해 연대한다는 이상을 품고 각종 사회적 소수자들과 함께하는 이유도 이것이죠. 페미니즘이 육팔혁명에 영향을 받으면서 생겨난 것입니다. 하지만 페미니스트들 중에서는 육팔혁명의 성해방주의적 모습들이 여성에게 불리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번 영상에도 나온 안드레아 드워킨이 성해방은 여성들을 오히려 억압한다고 나서며 천구백칠십사 년 저서 여성멸시, 성에 대한 급진적 시선을 시작으로 포르노나 비디에스엠 같은 성해방적인 문화를 비판했어요. 그 이유는 육팔혁명이 부르짖는 성해방은 남성만의 성해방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지요. 여성이 성적으로 자유로워지는 것은 남성 입장에서 먹잇감이 늘어나는 것이고 남성이 여성을 지배하는 구도를 재생산하는 비디에스엠은 철저히 여성 혐오적이라고 생각했어요. 펨돔, 여성이 지배하는 쪽의 구도는 뭐냐고요? 그것은 남성의 변태적인 성욕 때문에 역으로 즐겨보고 싶어하는 배덕감 자극일 뿐이라고 했었지요. 이것이 저번 영상에서 꽤 오랜 시간 다룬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의 시작이었습니다. radical 페미니즘의 남성 중심 문화론을 성관계에 적극적으로 적용한 사상이었죠. 그들은 스너프 같은 야한 영화를 규탄하며 집단화되었고 더블유에이피라는 단체까지 결성하며 굉장히 커졌습니다. 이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까지를 꽤 강타한 사상이었어요. 여성은 남성의 정복욕, 성욕의 피해자이기 때문에 그것을 해방하면 피해자가 더 늘어날 뿐이라는 그들의 사상은 liberal 페미니스트였던 베티 프리덴이 만든 전미 여성기구에서도 수용되기에 이르렀죠. 포르노, 비디에스엠, 야외 섹스, 그리고 소년과의 동성애를 같은 카테고리로 묶어서 성착취 혹은 성폭력이라고 판단했어요. 물론 야외 섹스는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고 소년애는 소아성애이니 이견의 여지가 없지만 포르노와 비디에스엠이 그들과 같이 묶여서 성폭력과 같은 것이라고 비판받은 것이죠. radical도 아니고 liberal 페미니스트가 만든 단체에서 이렇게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이 활기를 치는 동안 그들에게 동의하지 못하는 페미니스트들도 있었습니다. 현재는 성긍정 페미니스트로 불리지만 그 당시에는 프로세스 페미니스트로 불렸죠. 대표적인 인물로는 앨런 윌리스가 있습니다. 여성이 성적으로 권위에 짓눌리고 억압당하는 것이 오히려 더 여성에 대한 혐오에 가깝다고 생각하며 포르노그래피를 소유하는 것은 남성만이 아니고 여성 역시도 성욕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죠. 가부장적 구도에서는 남성이 성욕을 가진 존재고 여성은 그것을 받아주는 존재에 불과했기 때문이에요. 아직까지도 막연히 그런 이미지를 갖는 사람도 있죠. 여자는 성관계를 싫어하는 거 아니야? 라는 성해방에 대한 상극의 입장을 가진 두 페미니스트들은 천구백팔십이 년 뉴욕의 바너드 대학에서 열린 한 여성 컨퍼런스에서 부딪혔습니다. 이 컨퍼런스의 주최 목적은 성해방주의적이었어요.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이 활기를 치는 상황에서 포르노나 폭력에 대한 이야기를 넘어서 재생산과 관계없는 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 였죠. 주최자였던 캐롤 밴스는 이런 의도로 편지를 보내면서 성은 프릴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빵이나 버터와도 같은 문제다 라고 말하였어요. 쉽게 말해서 성은 생필품의 영역이란 것입니다. 하지만 이 주최 의도의 안티포르노 페미니스트들은 적극적인 보이콧과 분노에 찬 서신으로 되갚아줬습니다. 강렬한 반대 의견에도 불구하고 컨퍼런스는 진행되었고 총회가 열리는 날 안티포르노 페미니스트들은 건물 바깥에서 단체로 반대 시위를 했을 정도죠. 이렇게 칠십 년대 후반부터 팔십 년대 초반까지 페미니스트들은 두 파벌로 나뉘어서 격렬히 싸웠습니다. 토론으로 싸우기도 했고 바너드 컨퍼런스처럼 직접적으로 맞부딪히기도 했었죠. 이것을 Feminist Sex Wars라고 해요. 이 전쟁은 명확히 결론이 나진 않았지만 대체로 안티포르노 쪽이 와해된 것으로 봅니다. 첫째로 천구백팔십육 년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포르노 금지는 위헌이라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이죠. 포르노를 금지하자는 것이 골자였는데 그것이 위헌이라고 결론이 나버렸으니 당연히 주장의 파워가 약해질 수밖에요. 둘째로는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이 명분과 근본을 동시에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천구백팔십 년대는 신우파라고 불리는 사람들, 소위 New Right라고 하는 정치 세력의 시대였거든요. 성적 억압은 기본적으로 권위주의적이고 보수주의적 주장과 맞아떨어지다 보니 해방주의, liberal과 가까운 페미니즘과는 근본적으로 멀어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을 상대로 성긍정 페미니스트들이 이긴 거냐고요? 아니요. 그렇지도 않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는 New Right의 시기라고 말했듯 이 시기는 애초에 성해방주의가 탄압되었어요. 그렇기에 성해방주의를 부르짖는 페미니스트들도 자연스럽게 억압되고 주도권을 잃었습니다. 물론 아직 세력으로 살아남은 것은 성긍정 쪽이니 살아남은 쪽이 이겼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주장은 페미니즘 전반에 녹아들어 페미니즘 자체를 약간 우경화시켰거든요. 한국처럼 대놓고 안티포르노 성향을 드러내는 경우는 적지만 남성을 강력한 야수로 보고 여성을 무결한 피해자로 보는 시선, 소위 피해자 페미니즘이라고 부르는 시선을 페미니즘 전반에 은은히 뿌려놓았습니다. 와해되어서 사라진 것이 아니라 섞여버린 것이지요. 과거의 페미니즘이 여성은 할 수 있다 라면 최근의 페미니즘은 남성은 너무 두렵다에 가까워졌죠. 이것이 바로 안티포르노 페미니즘의 영향입니다. 관련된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이천삼 년 출간된 바댕테르의 잘못된 길을 읽어보세요. 그렇다면 대체 이 싸움에선 누가 이겼냐고요? 안티포르노 페미니즘과 성긍정 페미니즘은 모두 제이파 페미니즘에 가깝지요. 그냥 제이파 페미니즘의 시대가 저물었습니다. 제삼파라고 불리는 상호교차성 페미니즘의 시대가 왔죠. 늘 말하던 모든 약자를 위한 페미니즘, 나쁘게 말하면 아무데나 다 붙어먹는 페미니즘, 제이파인 안티포르노, radical, 성긍정 등은 모두 과거의 유산으로 남아버리고 상호교차성이 특유의 포용성으로 이겨버렸어요. 그렇다면 왜 아직도 한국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머문 제이파 페미니즘, 안티포르노와 radical이 주류냐고요? 한국의 페미니즘이 팔십 년대에 크게 성장했기에 당시 미국의 영향을 크게 받았기 때문이기도 하고 남성들에게 큰 족쇄를 채우는 것이 익숙한 나라이기 때문이기도 하며 한국 주류 페미니스트들이 이 섹스워에 대해서 거의 다루지 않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기 사상이 와해된 계기가 된 사건을 왜 소개하겠어요? 게다가 한국에는 안티포르노에 맞설 성해방주의자가 더 이상 존재하지도 않으니까요.
그래서 성긍정 페미니즘이 뭔지는 알겠는데 립스틱 페미니즘은 대체 뭐냐고요? 다음 영상에서 본격적으로 나오겠지만 이번 영상의 마무리로 간략히 소개해보죠. 성긍정 페미니즘은 기본적으로 radical과 사고를 공유합니다. 여성들에게 강요된 이미지가 있고 그것은 여성 혐오적이다. radical 페미니즘이 제시하는 열등한 여성성이란 것에 성긍정 페미니스트들도 대체로 긍정하는 편입니다. radical의 시초라고 볼 수 있는 보부아르가 말하듯 radical 페미니즘에서 여성성은 남성이 갖기 싫어하는 열등한 것들의 총체거든요. 그러니까 여성이 여성성을 받아들이는 것은 굴종이란 거예요. 그렇기에 성긍정 페미니스트들도 남성이 여성에게 바라는 모습들, 가령 바니걸과 같은 성상품화에는 반대합니다. 자신의 몸을 힘들게 해서 남성에게 호감을 얻으려는 문화적으로 강요된 코르셋론에도 긍정하죠. 그렇기에 성긍정 페미니스트들은 성해방주의적이긴 하지만 여성이 성적 대상화되지 않는 선에서만 그렇습니다. 성긍정 페미들은 성상품화에 찬성하지만 고분고분하고 조신한 여성상을 상품화하면 반대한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제이파 페미니즘을 따르고 올바른 것을 내세우는 페미니즘입니다. 반면 립스틱 페미니즘은 제삼파 페미니즘이에요. radical이 말하는 열등한 여성성이라는 전제를 부정하고 여성성이 남성성을 압도하기도 한다고 말하지요. radical에 따르면 여성은 철저히 수동적이고 피해자여야 하지만 남성들은 종종 여성에게 피해를 입거나 지배당하기도 합니다. 가령 꽃뱀과 같은 것을 상상해볼 수 있죠. radical 페미니즘이 본 꽃뱀은 남성이 지배욕에 굴종해 스스로에게 코르셋을 씌운 피해자겠지만 사실 현실적으로는 완전히 반대의 권력관계죠. 남성들이 아름다운 여자에 홀려서 지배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긍정에서 코르셋은 굴종의 표시이지만 립스틱에서 코르셋은 남성에 대한 지배수단이지요. 립스틱 페미니즘은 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에 주안점을 두죠. 가부장제 하에 소녀가 되고 싶은 사람, 즉 고전적 여성성을 원하는 사람도 인정하고 가부장제 속 여성 이미지를 타파하는 능동적 여성성을 원하는 사람도 인정하는 페미니즘입니다. 제가 포스트 모더니즘과 성해방주의에 영향을 받았기에 자연스럽게 립스틱 페미니즘에 가깝게 된 것을 이해하시겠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제가 한국만의 페미니즘을 넘어 페미니즘이란 사상 전체에 대해 어떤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하는지 다루면서 꽤 많은 분들이 하셨던 질문에 대해서 답해볼 겁니다. 이렇게 페미니즘의 문제를 잘 아는 사람이 왜 페미니즘을 버리지 않는가? 라는 질문. 이 질문에는 두 가지 함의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페미니즘 외의 성평등 운동은 하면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과 페미니즘은 이미 여성 우월주의로 변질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나름의 답을 하면서 솔직히 보고 배운 게 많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불신하지만 제가 왜 아직까지는 그들의 순수함을 믿고 있는지 말해보죠. 오늘도 끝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